네, 매일 아침 지나치지 말아야 될 뉴스만 콕콕 집어서 저희가 엄선해서 알려드리는 뉴스픽 시간입니다. 자, 국민사회 한동인 뉴스토마토 기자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라. 아니, 사람이 좀 <laughs> 칭찬해주면 좀 겸손하게 어, 이렇게 딱 표정 관리도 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제 표정 관리 잘 못합니다.
<laughs> 어쨌든 너무 좋아요.
아니, 좋은 건 아니고 그냥 쑥스러워서 그렇습니다.
<laughs> 네, 쑥스러워서 좋습니다.
네.
아, 이렇게 또 놀려먹는 재미가 솔솔하네요. 자, 첫 번째 어, 이슈 한번 얘기해보죠. 지금 위드 코로나 준비가 한참입니다. 고위험군에게는 부스터샷을 시행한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자, 어떤 내용일까요, 그러면?
예, 일단 육십 세 이상 고령층과 의료진 등에 대해서 고위험군에 대해서 부스터샷을 처음으로 우리나라에서 시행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고령층 감염 취약, 취약시설의 입소자, 종사자 등에 대해서 접종 육 개월이 지난 사람에 대해서 부스터샷을 접-, 시작을 하고요.
네.
그래서 지난 사월에, 사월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일단 대상입니다. 그리고 또 급성 백혈병이나 면역 억제 치료 중인 환자 등에 대해서는 접종 완료 후 이 개월 이후에 부스터, 부스터샷을 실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화이자 모더나 백신 접종 간격이 원래 육 주였는데 백신 수급이 좋아지면서 사 주에서 오 주 사이로 단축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반 사람들에게 안내 문자가 가고 있고요. 그리고 그당, 그간 접종 대상에서 제외됐던 십이 세에서 십칠 세, 소아 청소년 등 약 이백칠십칠만 명에 대해서도 다음 달 중순부터 이제 백신 접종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들에 대해서는 지금 사 차 대유행이 진행이 되면서 확진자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팔월에만 삼천오십 명이 감염이 됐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지금 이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아마 오월 달에 다 맞으셨을 거기 때문에 지금 구월, 시월 되게 되면은 오, 유월이 좀 지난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지금 부스터샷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아, 그리고 또 우리가 관심 있게 봤던 게 사실은 그 어린이들, 그러니까 접종을 그동안 이제 하라고 안 했던 십이 세에서 십칠 세의 이 아이들, 그리고 소아청소년들, 이분들에 대한 접종, 또 임신하신 분들에 대한 접종 이런 거였는데 결과적으로는 또 접종이 다음 달 중순부터 진행이 되는군요. 어, 오늘 제가 어떤 증, 우리 방송의 그 증권 관련된 증권 소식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그걸 봤더니 그분이 화이자 관련된 소식을 막 이렇게 알려주시면서 이제 코로나가 일 년 있으면 종식될 거니까 빨리 사세요. 뭐 이런, <laughs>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좀 위험한 것 같긴 했지만 또 생각해보면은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또 이런 얘기도 들어서 좀 신중하게 한번 분석해 보시고, 어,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백신 관련된 이런 쪽에는 신경을 계속 곤두세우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이슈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아유, 이게 오늘 우리 이경채님께서 화천, 화천대유 누구 겁니까? 곽상도 의원 겁니까? 뭐 이런 얘기 하셨고요. 전희성님도 화천대유 누구 겁니까? 오늘 알려주시나요? 이런 얘기 많이 하셨고요. 아, 다들 화천대유가 누구 건지 관심 있으신데 바로 그 화천대유에 대한 소식을 알려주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곽상도 의원 아들이 이제 퇴직금으로 오십억을 받은 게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려졌는데 이게 사실 추석 이전에 국민의힘에서도 알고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추석 연휴 전인 약 이 주 전쯤에 곽 의원 아들이 오십억을 받았다. 이게 당 소식통을 통해서 당 지도부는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당시에 부-, 공개를 할 때 곽 의원의 아들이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월급을 받고 있었다.
네.
이, 이 부분만 공개를 했는데 사실상 국민의힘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을 하지 않고 숨긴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래서 논란이 좀 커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곽 의원이 이십일 대 국회, 이십 대 국회에서 이성문 대표, 남욱 변호사, 그리고 정영학 회계사 등으로부터 후원금 이천오백만 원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 시점이 곽 의원이, 곽 의원 아들이 화천대유에 입사를 한 이후 시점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이 관련해서 이주사, 이지사 캠프에서, 이재명 캠프에서 곽 의원을 고소, 고발을 했는데요.
네.
그래서 현재는 화, 허위사실 공표와 명예훼손 혐의만 적시를 했고요. 그리고 오십억이 이제 곽 의원 아들을 통해서 들어간 뇌물이다.
네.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뇌물 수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어, 화천대유 관련해서 에스케이에서 열린공감을 고소했다. 어, 이런 소식을 지금 또 이수정님께서 전해주고 계시고, 어, 대장동의 진실이 드러나고 있는데 좋아해야 될지 진실에 대해서 역겨워해야 될지 참 할 말이 없네요. 이런 얘기도 하셨고요. 어, 우리 박기천님 저한테 어, 우리 한 기자 너무 놀리지 마세요. 얼굴 빨개져요. <laughs> 이런 얘기 하셨는데 결국 핵심은 국민을 우롱했느냐 우롱하지 않았느냐 이제 이 부분일 것 같아요. 처음에 곽상도 의원이 이제 화천대유에 당신 아들이 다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우리 아들 이백오십만 원 월급 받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했단 말이죠. 어, 그래서 저희가 아 그래 이백오십만 원 월급 받는 일반 직원이 열심히 먹고 살겠다고 일하는데 우리가 이걸 가지고 뭐라 하면 안 되지 라고 다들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예.
저도 좀 부끄럽게 말을 생각하면서 아 이제 그 얘기 그만해야 되겠다 이랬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뒤로는 오십억을 게다가 그 사실 이미 알고 있으면서 그 부분은 또 쏙 빼고 말을 안 해줬다는 게 상당히 사실이 좀 기분이 안 좋은데 어, 어제 그래서 뭐 곽상도 의원 탈당했지만 아예 의원직 사퇴해라 뭐 이러면서 또 청원도 올라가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밤 아홉 시 정도일까요? 한 십사만 명 이상이 또 청원에 동의를 했던데 결과적으로는 이준석 대표가 미, 미국에서 돌아오면서 김기현 원내대표 관련된 이제 이런 뭐 속였네 말았네 이런 부분 관련해서 본인이 직접 진두지휘하겠다 이런 얘기하면서 좀 정리 분위기로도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어때요?
일단 당에서는 그렇게 정리를 해가는 분위기고요. 일단 뭐 꼬리 자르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래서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도 어제 기자회견 열고 사퇴해야 된다, 국회의원직을 사퇴해야 된다 이렇게 밝혔고요.
네. 네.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국회의원 가족의 재산은 재산 공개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천십육 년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곽 의원 아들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월급을 받으면서 재산은 칠천만 원 정도를 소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게 월급만 쌓아서는 이천에서 삼천 정도밖에 모을 수 없는 금액인데,
어, 그렇죠. 월급이 이백오십 정도 받는 사람인데 재산은 칠천이다.
예.
예.
예, 이미 그때 칠천이었고요. 이천십팔 년에 재산 공개 때는 아들의 이제 별개 생활이다 해서 재산 고지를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 그게 이제 화천대유 이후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오십억 퇴직금 받은 거 말고도 중간중간에 뭔가 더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
예.
지금 이런 의혹을 제기하고 계시네요.
아, 의혹은 아니고 이게 사실로 드러난 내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아, 그건 사실이에요?
예, 재산 고지를 거부한 건 사실입니다.
아, 그러면 재산고지 거부는 사실이고 이천십칠 년도엔 칠천만 원 있었던 게 사실이고 그 이후부터는 재산고지 거부했으니까 칠천만 원보다 훨씬 많을 가능성이 높다.
예. 예.
이게 맞아요?
예, 당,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좋습니다. 나라우주님께서 노 변호사님 욕이나 신문 시원하게 해주세요. 그랬는데 제가 또 욕쟁이는 아닙니다. <laughs> 자, 그런데요. 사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곽 의원은 문준용 씨하고, 그러니까 대통령 아들, 또 문다혜 씨 대통령 딸, 또 뭐 그 사위, 게다가 그 꼬맹이 애기까지 외손자죠. 엄청나게 집중적으로 파지 않았습니까?
예.
계속 괴롭히고. 근데 문준용을 그렇게 패더니 곽은 부메랑으로 돌아오네. 이렇게 또 제이제이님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국민 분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내로남불이란 지적이 굉장히 많고요. 예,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우리 국민사위님께서는 삼십 대잖아요.
예, 삼십 대입니다.
네, 삼십 대로서 이 오십억 받으신, 이 퇴직금 받으신 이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산재를 인정받아서 오십억을 받은.
아니, 사실 뭐 산재, 뭐 노동자들의 산재 인정이 되지도 않는 부분도 많고 더 큰 부분에 대해서 산재가 있었을 때도 제대로 인정을 못 받는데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 오십억이란 돈 자체가 뭐 일억도 아니고 오억도 아니고 오십억이라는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럼요. 예. 이거 좀, 좀 정말 뭐 할 말이 없게끔 만드는 정말 불공정한 세상.
예.
그렇게 공정을 외쳐대시던 분들이 참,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 제가. 자, 욕은 못하지만 속으로 욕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요. 자, 이재명 지사 대장동 의혹 때문에 좀 주춤하는가 했더니, 어우, 어제 나온 여론조사에서는 또 그동안 계속 갇혀있던 이십오 퍼센트 박스권에서 벗어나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를 받고 일 위를 했다는 소식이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한국사회여론연구소가 티비에스 의뢰로 지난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육 명을 대상으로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를 물은 결과인데요.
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결과 이재명 지사가 삼십 퍼센트, 윤 전 총장이 이십일 점, 이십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차 범위 내에서 앞섰고요. 그리고 이 지사는 전주보다 육 점 사 퍼센트포인트 올랐고 이 윤 전 총장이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네.
이게 대장동 의혹이 커지면서 이재명 지사가 이렇게 하락세를 보이다가 이렇게 반전을 보이면서 다시 상승세로 됐고요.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지지층 결집을, 결집이 된 것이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를 중심으로 오히려 결집을 지금 한 상황이 됐고, 특히 이제 오십억 사건 터지면서 국민의힘으로 또 사실은, 음, 좀 국민들의 시선이 좀 쏠리면서 좀 더 나아졌다 이렇게 보는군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이 차 슈퍼위크 남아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서울, 경기, 또 부산 이런 쪽에 이재명 지사 쪽에 대한 그 호응도가 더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이낙연, 어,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이재명 후보에게 더 호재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부산, 울산
그럼 과반 넘어요, 그러면?
일단은 지금 현 추세대로라면 과반을 넘길 것 같고요. 그리고 부산, 울산, 경남 경선이 남아 있는데 여기 이제 김두관 후보가 사퇴하면서 이재명 후보 지지를 선언을 한 영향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대, 이제 서울과 경기도 결국에 삼 차 때 굉장히 중요한데 대장동 개발 의혹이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곽상도 아들 해명문이 많은 국민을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조국 전 장관 딸 일에는 분노하더니 곽상도 의원 아들 일에는 왜 이렇게 조용합니까? 이런 의견도 주셨고요. 자, 만일 화천대유가 이재명 시장 거라면 박상도, 곽상도 의원 아들에게 이재명 지사가 오십억을 줬다는 겁니까? 이거 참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갑니다. 뭐 이런 얘기도 주셨고, 자, 이분 대입 스펙이 궁금하네요. 체험 여신을 제대로 채웠나요? 이런 얘기도 하셨습니다. 어, 자, 오늘 정말 댓글들이 활발합니다. 아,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겠고요. 자, 노영희 뉴스인사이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한동인 기자하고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한 기자 고맙습니다. 네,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대담한대담 이어가겠습니다.